안녕하세요. 엄마와 딸이 소개하는 좋은 집 비덴스 홈 엄마 김지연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파주시 당하동 운정 신도시 옆 동네에 위치한 대형 주택단지 단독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이 도로 포함 약 65평에 건축 면적이 1층 21평, 2층 14.5평, 3층 다락 9.8평에 분양가 6억 중반대의 3층 목조 단독주택이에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모두 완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 현장의 교통은 자유로 문발 IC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금촌 IC에 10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고 신촌기차역 김포공항행 노선이 있는 버스 정류장이 도보 8분, 경의선 금릉역이 자차 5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 인근에 GTX 운정역이 2023년 개통 예정이에요. 편의시설은 편의점이 도보 10분, 이마트가 도보 8분 거리에 있고 다른 다양한 상권들은 차량 5분 거리에 있는 운정 신도시 상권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학군은 초등학교가 도보 10분 정도 거리에 있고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운정 신도시 내 차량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바로 보시죠. 오늘 보실 집은 벙커형 주차 타입으로 두 대 정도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 주차장에는 전기 콘센트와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안쪽에는 약 15평 정도 되는 넓은 창고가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은 사무실처럼 꾸미셔도 되고 홈짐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되어 있는 문을 따라 계단을 올라가면 바로 앞에 현관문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앞마당, 왼쪽에는 뒷마당으로 연결되는 통로가 있습니다. 뒷마당은 자갈들로 깔려 있고 크기도 꽤 넓어서 이쪽에 이동식 창고를 놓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집의 뒤편에는 보일러실이 따로 있습니다. 다시 뒷마당을 따라 쭉 가다 보면 보이는 흰색 문은 주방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앞마당입니다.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고 거실에서 나오는 창문 쪽은 데크가 깔려 있습니다. 마당이 많이 크지 않고 사용하시기 딱 적당하고 관리하시기에도 어렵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한쪽에는 부동수전도 나와 있습니다. 이제 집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은 테라조 타일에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크기도 여유 있는 편입니다. 오른편에 키 큰 장 4칸이 띄움 시공되어 있고 한 칸은 전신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아쿠아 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어요. 중문 들어와서 바로 좌측으로 돌아보면 1층 욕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테라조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고 크기도 여유 있는 편입니다. 안쪽에 샤워 파티션은 설치될 예정이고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어요. 화장실 옆쪽에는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계단 옆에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1층에는 방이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는 싱글 침대 놓으시고 책상과 화장대까지 놓을 수 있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한쪽에 붙박이장이 4칸 설치되어 있어요. 첫 번째 방을 나와 맞은편을 돌아보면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먼저 주방입니다. 주방은 화이트와 블랙톤 가구에 핑크 타일로 포인트를 준 디귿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펜던트 조명 아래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고 안쪽으로 밥솥자리가 있습니다. 넓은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잘 만들어져 있어요. 이쪽에는 3구 인덕션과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이쪽에 한 대 두실 수 있고 옆으로 수납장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쪽 슬라이딩 문을 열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위아래로 놓고 사용하시고 옆에 김치냉장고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과 오른쪽 하단에 모두 수전이 나와 있고 다용도실의 흰색 문을 열면 처음에 보여드린 뒷마당과 연결이 됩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 크기가 굉장히 넉넉한 편입니다. 큰 사이즈의 소파를 두셔도 충분히 여유있고 천장에는 간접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TV art wall 쪽은 포세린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거실에서는 아까 보여드린 앞마당으로 바로 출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올라와서 보시면 먼저 오른쪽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과 동일한 사이즈이고 여기에도 붙박이장이 4칸 설치되어 있어요. 두 번째 방 옆에는 2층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크기는 여유 있고 레인 샤워기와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도 설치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화장실 앞쪽에 미니 거실처럼 작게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작은 티테이블과 의자 정도 두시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끝의 문으로는 2층 외부 베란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널찍하고 앞이 집들과의 간격도 좁지 않아서 이런 마을 같은 풍경을 보여줍니다. 전기 콘센트와 조명도 설치되어 있어요. 2층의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 큰 침대를 두시면 화장대와 작은 옷장 정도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안방 안쪽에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시스템장이 디귿자로 크게 설치되어 있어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은 다락 공간으로 약 9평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통으로 크게 열려 있어서 취미 생활 공간이나 아이들 놀이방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